근데 반감기 이렇게 오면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오르지 않으면 비트코인 생태계 자체가 흔들릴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이기 때문에 그 점 때문에 당연히 오르는 수순으로 갈 수밖에 없다.
어, 어, 맞습니다. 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 작가입니다. 자, 오늘은 블록체인과 크립토 전문 매체 디지털 에셋의 박근모 편집장님을 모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시장 상황에 대해서 이 방향성에 대해서 많은 고민들이 계실 겁니다. 가령 대세 상승장은 오게 될 것인가? 아니면은 대세 상승장에 지금 진입한 것인가? 자, 요런 궁금증들을 가지고 계실 텐데 오늘 편집장님과 함께 객관적인 지표와 데이터를 통해서 다 확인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편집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디지털애셋 박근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편집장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그러게요.
<laughs> 잘 지내셨죠?
<laughs> 잘 지냈습니다.
<laughs> 네네.
힘들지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채널 첫 출연이시니까 셀프 소개와 그리고 디지털 애셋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디지털애셋 박근모라고 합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부터 블록체인 쪽 취재를 시작해서요. 코인데스크 코리아 창간부터 디지털 에셋이라는 새로운 블록체인 매체까지 취재를 열심히 하면서 많은 도움과 <laughs> 성원, 저희 매체에 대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소개 깔끔하게 <laughs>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이 디지털 에셋은 원래 코인데스크에 계셨던 분들이 같이 이동하셔가지고 새롭게 만든 매체이고, 그리고 국내에서 이제 탐사 전문 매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국내에서 매체 중에서 유일하게 on-chain 분석팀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다.
맞.
자, 이렇게 소개해도 괜찮을까요?
네, 저희가 on-chain 분석을 코인데스크 때부터 굉장히 많은 케이스를 해왔던 거고, 그래서 여러 가지 노하우가 쌓인 상태다 보니까, 그리고 코인데스크 때 있었던 기자들과 연구원들을 같이 이렇게 새롭게 창간한 매체라서 그런 쪽에 있어서는 국내 어느 매체보다 노하우를 많이 갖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해왔던 거고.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소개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바로 이제 이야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이 시월 달에 폭등을 했습니다.
네.
이게 뭐 비트코인 이티에프 가짜뉴스에 의해서 폭등을 했는데, 어쨌든 지금 높은 가격대를 그래도 유지를 잘 하고 있는 상황인데, 거기에 대해서 이 디지털 에셋에서 어, 관련 기획 기사를 내보냈는데, 거기 보면은 이제 현재 시점이 대세 상승장의 시작으로 볼 수 있을 것인가, 자, 요런 부분들에 대한 건데요. 자, 결론은 좀 나중에 말씀을 드리고, 자, 먼저 그 전에 우리가 어, 몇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들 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현 시점에서 가격에 좀 상승폭을 제한하고 있는 요인들은 뭐라고 보시나요?
이제 추후에도 말씀 다시 드리겠지만 가장 중요한 요소가 거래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거래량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상승장을 보면 거래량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음.
가격 상승폭에 비해서 과거 대비했을 때도 그렇고 지금 최근에 시월 달 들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시월 한 달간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그러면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그 과정에서 거래량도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을까?
네. 아, 그렇죠. 그런 의문을 해볼 수 있죠.
네, 그렇죠. 근데 사실 거래량 그렇게까지 오르진 않았거든요.
맞습니다. 하지 않았다. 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좀 주의를 좀 하셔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네.
두 번째는 선물 주도 성장을 했다. 이 가격 자체가.
아, 그럼 결국은 현물 거래량이 적었던 거는 결국은 아직까지도 선물이 주도하고 있다.
맞습니다. 그쵸.
저렇게 결론을 내려야 되는 거네요.
물론 선물 시장이 당연히 주도할 수밖에 없긴 한데, 그쵸.
아, 그렇죠. 시장 규모 자체가 이미 너무 차이가 나고.
선물 같은 경우에는 레버리지 사용하다 보니까 최소 두 배 이상은 원래 좀 더 많이 나오는 편이긴 하지만, 지금 최근에는 굉장히 많은 비율이 현물보다는 선물 쪽에서 발생을 하고 있는 게 맞고, 데이터상으로.
네네. 그렇죠. 음. 음. 네. 네네.
그다음에 선물 움직임에 따라서 현물이 반대로 움직이는 현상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상승장에서도 선물이 먼저 움직이면서 상승세를 이끌었다.
네.
대신 현물은 아직 반응이 그렇게까지는 오진 않았다.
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또 좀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는 지점들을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반감기가 도래하는 시점들마다 이 기대감과 불안감이 공존하는 건 어쩔 수가 없었고, 그리고 이제 편집장님께서 코인데스크에 계셨고, 그리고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지난 불장 때 코인데스크에서 그런 특집 기사를 굉장히 많이 냈었어요.
아, 네, 그렇죠.
굉장히 가장 많이 냈습니다. <laughs> 찾아보면은.
네.
자, 그래서 그때도 보면은 똑같았습니다. 오를까 오르지 않을까로 막 갑론을박이 엄청 벌어졌었는데, 자, 결론적으로 이번 사 차 반감기 이후에도 큰 상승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사실 뭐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 시점이 보통 우리가 예상하는 반감기 전후 육 개월 정도, 뭐 삼 개월 좌우 이제 삼 개월 해서 총 육 개월 정도의 상승폭이 생긴다라고 과거 사례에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긴 하는데, 사실 저는 다른 측면에서 이제 반감기 이렇게 오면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오르지 않으면 이 비트코인 생태계, 이제 비트코인이 가상자산 생태계를 주도하다 보니까 비트코인 생태계 자체가 흔들릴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이기 때문에 그 점 때문에 당연히 오르는 수준으로 갈 수밖에 없다.
네네. 네. 그쵸. 과거 사이클에서. 네네. 어. 네네. 어, 맞습니다. 어.
그 수준은 어느 정도일지는 뭐, 뭐 차치하고, 그래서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다.
네. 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그 오르기는 아직은 좀 힘들어 보인다.
음.
물론 반감기 시즌이랑 반감기 돌아온 시즌에 이티에프 이슈랑 약간 겹치는 게 있어가지고 더 폭발력을 갖고 기대 우리 예상보다 더 많이 오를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그걸 제외하고 본다면 일단 오르긴 하겠다.
아, 네, 그쵸. 음. 네. 음.
하지만 그렇게 많이 오를 수 있을까? 과거처럼. 사실 이번에 크립토 겨울이 이렇게 길어지면서 저희가 네, 데이터를 여러 가지 데이터 지표를 보면서 음.
아, 네, 맞습니다. 저 길었습니다. 아주.
on-chain 분석하는 분들이랑 얘기를 많이 나눠보니까 과거 데이터가 쓸모가 없어지는, 적용하기가 그게 힘들어지는 상황으로 변화했거든요.
네. 아, 그렇죠. 맞아요. 네네.
그래서 과거 사례만 가지고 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올 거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표를 종합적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네. 와, 너무 진짜 좋은 답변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은 이제, 어, 편집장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반감기라는 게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의 가장 역사적이고 가장 뭐 큰 이벤트인데 이게 반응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네트워크의 어떤 거래량들이 더 이상은 이제 들어올 수 있는 동력 자체를 아예 어떻게 보면 잃는다라는 개념으로 볼 수가 있고, 또 하나 on-chain 지표 말씀을 주셨던 부분도 너무 좋았던 게, 어, 저도 이제 과거 데이터들을 가지고 이렇게 on-chain 지표 보면은 on-chain 지표의 폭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감소를 하고 있어서 이게 지금 과거를 갖다 그대로 똑같다라고 하기에는 이 등락 자체가 너무 차이가 많이 생기긴 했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이제 시장을 조금 더 균형 있게 봐야 되는 시점이 왔다. 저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네.
자, 지금 디지털 에셋은 지금 편집장님께서 계속 말씀 주셨던 것처럼 지금 on-chain 지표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은 또 공을 들이고 있고, 어, 어떻게 보면 유일하게 on-chain 분석팀을 운영을 하면서 많은 노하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대세 상승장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이 있는데 이 시작을 파악할 수 있는 어떤 중요한 시그널이나 지표 같은 것들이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음. 거래량이라고 생각을 해서 거래량이 일정 수준 이상으로 꾸준히 증가하는 모양새가 반드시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렇죠. 거래량. 네.
그 거래량을 동반하지 않은 상승은 사실 거품에 가까운 경우라, 그래서 거래량이라고 하면 당연히 유동성 공급을 말하는 거고, 그래서 거래량이 충분히 나오고 있는지를 반드시 살펴봐야 됩니다.
어, 맞습니다. 네네. 네. 음. 아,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집중해서 보는 건 아무래도 현물 이티에프랑 뭐 플러스 이제 거시경제 영향, 여기에 뭐 가상자산이 전통시장에 편입되는 그 과정을 살펴보다 보니까 기관 투자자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네. 어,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저희는 최근에는 지비티씨 프리미엄 지표, 그 지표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고요.
음. 어, 네. 네.
마찬가지 레이어에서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이 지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코인.
그리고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지금 선물 시장이 현물 시장을 압도하는 시장이 됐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펀딩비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네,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펀딩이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최소 이 정도를 좀 지켜볼 필요는 있다.
음. 음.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관들이라는 고래들이 움직임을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지표들, 기관들의 움직임을 볼 수 있는 지표들, 그걸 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음. 아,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펀딩비랑 또 요즘에 미결제 약정이 얼마나 늘어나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좀 많은 분들이 지금 주목을 해야 되고, 여기에서 이제 어떤 변동성들을 유발할 수 있는데, 사실은 어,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증가를 하- 가격이 상승을 하면은 아주 작은 호재에도 가격이 그냥 모래성처럼 무너질 수 있어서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다가 갑자기 어떻게 꺾여도 솔직히 이상하진 않아요.
그쵸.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쵸.
약간 그런 상황인 거죠, 사실.
맞습니다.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다 보니까 이게 어느 특정 세력이나 이런 의도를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지금 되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네네.
특히 뭐 비트코인은 약간 덜하지만 이제 알트코인 쪽이 지금 최근에 굉장히 펌핑이 발생하고 있잖아요.
어, 너무 펌핑이 너무 심하죠.
그 펌핑의 움직임을 보면 대부분 그렇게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은 이런 코인들, 이런 코인들 중심으로 순환되면서 펌핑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근데 일시적으로 거래량이 굉장히 폭등하면서 그 전까지 나오지 않다.
네. 네네.
이런 것 자체가 평상시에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너무 장난치기 좋은 네, 수단이 되다, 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을 좀 더 주의해서 살펴볼 필요는 있어 보여요.
아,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네. 네네. 어떻게 보면 기관들의 입장에서 큰 자본을 넣지 않고도 사실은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약간 그런 상황이 돼버리니까 오히려 지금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조심해야 되고, 이게 또 대세 상승장이다라고 막 확신하고 이렇게 뛰어들었다가는 어, 진짜 좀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건 우리가 확실하게 숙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쵸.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어, 굉장히 좋은 지표들을 많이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자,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대세 상승장과 관련해서는 이제 좀 결론적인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대세 상승장이라고 이제 부르는 그 용어는 일반적으로는 반감기가 지나가고 나서 일 년에서 일 년 반 그 사이에 보통 다 대세 상승장이 도래를 하게 되는데, 자, 이번에는 아무래도 이제 이티에프라는 이슈가 있는데다가 좀 거시경제 변수들 때문에 뭐 주기가 좀 빨라질 것 같다라는 그런 기대감들이나 그런 목소리들이 좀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이제 시장이 계속 그런 것 때문에 변동이 되다 보니까 약간 그런 움직임들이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이제 대세 상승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어, 기준 자체는, 어, 반감기 이후에 어떤 시점들에 좀 맞춰진다라는 걸 전제로 했을 때, 자, 결론적으로 이제 여쭤보면은 현재 시점을, 어, 대세 상승장의 뭐 초입 정도로 봐도 괜찮을까요?
그쵸. 그쵸.
아니면은 아직은 이르다. 어떻게 보시나요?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일러 보입니다.
음, 아직까지는 이르다. 네.
네, 굉장히 이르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대세 상승장이 되려면 그 전조 증상들이 나오거든요. 그 대표적으로 거래량이 일정 수준 이상 꾸준히 증가하는 모양새가 나와요.
네네.
가격과는 상관없이.
네네, 그렇죠. 네.
근데 그러면 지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냐? 사실 그렇진 않거든요.
음, 네네.
거래량은 일정 수준 이하로 지금 계속 유지가 되는 상태에서 가격이 그냥 움직이고, 여기서 추가로 선물 시장에서 움직임 때문에 굉장히, 그래서 지금 미결제 약정 비율을 보면 극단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치닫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아, 그렇죠. 지금 극단적인 상황이에요. 맞아요. 네.
이런 형태로 움직이다 보니까 이런 경우를 우리가 대세 상승장으로 보기에는 좀 아직은 좀 일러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아, 네네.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또 매트릭스포트에서는 그런 산타랠리가 이제 올 것 같다.
음.
또 이렇게 얘기하는 너무 또 긍정적인 또 그런 어떤 분석을 내놓는 매체들도 지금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 자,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어떻게 보시나요?
아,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도 매트릭스포트에서 나온 걸 보고서를 봤는데, 이게 그래서 지금 매트릭스포트에서 말한 거 보면 여-, 이제 십이월 달까지 사만 오천 달러 정도까지 이제 오를 거다라고 이렇게 예상을 했던데, 지금 가격이 지금 삼만 육천 달러 정도니까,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한 달 정도 사이에 삼십 퍼센트 정도가 더 올라야 되는 수치가 나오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네네. 그쵸. 삼십육 케이 부근. 네. 아, 그쵸. 그쵸. 네.
사실 그 정도 수치 상승률을 기록하기에는 지금 굉장히 힘든 시즌이라고 보고, 사실 오히려 네.
그쵸. 유동성 자체가 그렇게까지 오기에는, 음.
그리고 일단 시월 초에 지금 굉장히 저희가 데이터를 뽑아보니까 한 이십팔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이미 오르긴 했거든요.
그쵸. 이십팔 퍼센트 정도 맞아요.
네, 그 정도 오르긴 했어가지고 그 다음에 약간 이제 숨고르기를 하는 과정으로 보이더라고요.
네. 음. 아, 네네.
데이터상으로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시점 좀 더 지속이 된 상태에서 이제 내년에 이제 반감기 플러스 이티에프 이슈가 있어야지 이제 그걸 재료 삼아서 다시 반등해서 올라가지 않을까.
음. 네. 네. 그쵸. 맞아요. 음.
그래서 올해 안에 추가로 삼십 퍼센트 오르고 사만 오천 달러 뚫고 이러면 굉장히 진짜 너무 희망적인 것 같긴 한데, 그러면 다시 이제 crypto summer가 와서 이렇게 돌입하는 건데 그러기에는 좀 이르지 않을까, 여러 가지 지표상으로는.
아, 그쵸. 어. 아, 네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갑자기 이제 이티에프가 얘기가 나와서 지금 사실은 우리가 이제 반감기를 우리가 두고 해석을 할 때 반감기 상승장이 오는 이유에 대해서 이 역학관계를 따질 때는 이게 반감기에 의한 효과인지 아니면은 유동성에 의한 어떤 거시경제적인 효과인지에 대해서 아직도 갑론을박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확실한 거는 이티에프라고 하는 수요가 발생했을 때는 굉장히 큰 호재가 있을 거다라는 건데, 지금 이 이티에프에 대해서 뭐 연내에 된다, 뭐 내년 일월 십일에 될 것이다, 뭐 굉장히 또 이것도 설왕설래가 하고 있는데, 어, 편집장님은 시점, 어, 개인적으로 언-, 언제로 보고 계신가요?
그쵸. 아, 그쵸. 이게 지금 이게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 에스이씨가 그 승인을 할 수 있는 그 마감 시한이 정해져 있잖아요.
네네.
그게 지금 이제 올해라고 얘기하는 건 이제 올해 안에 어떻게든 해결 볼 거다라는 희망이 약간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다음 마감 기한이 일월 달이거든요.
그죠. 일월 십일에.
그래서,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일월 달에 이렇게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데이터를 좀 더 그 자료를 보면 최종 마감 기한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거 보면 이제 블랙록 같은 경우가 이제 삼월, 예, 삼월 십오일 정도까지 가고 나머지도 대부분 그쪽 삼월에 사월 달이 그때로 몰려 있거든요.
네. 아, 삼월, 사월까지 가죠. 네, 맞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취재를 여러 방면을 해보면 대부분의 전문가들, 금융 전문가들은 이제 에스이씨가 최대한 늦춰서 할 거다. 만약에 하더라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건 사실인데 최대한 늦춰서 할 거다.
음. 네. 음.
빨리, 사실 에스이씨 입장에서 빨리 할 이유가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거든요.
그쵸, 그쵸. 그죠. 빨리 해서 좋을 거예요.
네.
본인들은 일단 없는 상황이긴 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또 사람들이 이티에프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을 할 때, 이건 뭐 개인적인 의견이긴 한데, 이제 편집장님 말씀에 좀 부연 설명을 조금 하자면, 일월 십일이라고 하는 입장 자체는 이제 아크 인베스트 일월 십일 걸려있는 것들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최종 데드라인에서 아크 인베스트가 배제가 됐을 때 이제 어떤 형평성 문제들을 얘기를 하는 입장들이 보통 어, 할 거다라는 인식들인데, 그거는 이제 어쨌든 기대감이고 시장에서 어쨌든 기대감들이 좀 많이 어떻게 보면 좀 팽배해 있는 것들인데, 그거를 우리가 뭐 그렇게 된다 이렇게 확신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는 건데, 어떻게 또 생각을 해보면 이제 우리 반감기가 사월 달 정도에 도래를 하니까 그 시점과 조금 더 가까운 시기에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는 게 가격이 좀 폭발적으로 상승하는데 더 도움이 될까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동시에 만약 하면 동시에 할 거다라는 것 때문에. 네. 그쵸.
어떻게 보시나요, 그거는?
아, 그러면 도움이 확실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반감기가 되면 아무래도 공급량 자체가 절반으로 주는 상황이 될 테고, 그쵸.
네. 아, 그, 그 상황에 유도 수요가 엎쳐지는 그런 효과들인데.
그쵸. 그, 거기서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를 하면 현물 이티에프 상품 같은 경우에는 현물로 사와서 저장을 해야지만 가능한 상품이잖아요.
아, 네네, 맞습니다.
판매가 가능하다 보니까 어떻게든 수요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게 겹치면 굉장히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음. 음. 네네.
근데 물론 그런 건 있죠. 이제 이티에프랑 같이 엮여서 지비티씨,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 문제가 또 있어가지고, 네.
아, 그렇죠. 아, 그거 제가 사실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그걸. 왜냐면은 이게 지비티씨를 갖다 이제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은 지금 이미 아크인베스트는 지비티씨를 슬금슬금 지금 팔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만약에 승인이 됐을 때 지비티씨에 대한 어떤 환매들이나 이런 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지비티씨 같은 경우 구조 자체가 환매가 안 되는 상품이잖아요.
환매가 안 되는 상황, 맞습니다. 안 되는 상품인데.
예, 그냥 신탁 상품이기 때문에 이게 판매, 판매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고 그냥 그 증서만 이렇게 거래할 수 있는 상황인데, 이게 현물 이티에프로 전환이 되면 이제 지비티씨 갖고 있는 사람들은 비트코인 환매가 가능한 상황이 되잖아요.
네. 네. 그냥 되는, 아, 네네. 아, 그쵸.
그러면 지금 저희가 보면 이제 지비티씨에 들어가 있는 비트코인 양이 약 육십이만 개 정도 되거든요.
어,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퍼센트로 따지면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 전체 비트코인 발행량이 그 정도를 차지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와, 굉장히 많은 양이네요.
그래서 굉장히 그 단일 세력으로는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지금 이 지비티씨 그레이스케일이 현물 이티에프로 전환하는 것 자체를 이제 예전부터 추진을 하고 있, 있었긴 했지만 최근에 더 적극적으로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시점도 있고 이 고객사들 중에서 소송을 많이 걸었거든요.
어. 어, 네. 네네. 네네. 어. 음. 음. 아, 네.
그레이스케일한테 우리 환매할 수 있게 해달라라고 소송을 많이 걸어놓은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걸 해결해 줘야 되는 상황에 직면한 거죠.
그걸 해결해 줘야 되는, 네. 아, 그러네요. 이거는 진짜 위험한 상황이네요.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는.
네, 그렇죠. 그래서 어차피 뭐 마찬가지로 뭐 현물 이티에프가 되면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도 현물 이티에프로 전환이 될 텐데, 그러면 그 물량이 한순간에 다 쏟아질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일부 지금 기관들을 보면 지금 갖고 있는 걸 이제 현금화해야 되는 시점이 도래하기 때문에 그 물량을 어떻게든 환매해서 시장에 팔 수밖에 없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그 물량이 이제 적더라도 이렇게 꽤 많은 액수가 될 수밖에 없다.
어. 그렇죠. 이미 절대적인 액수 분량이 워낙 많으니까.
네. 그쵸. 그러다 보니 그 물량이 이제 동시에 그 이티에프 승인 시점과 다른 블랙록이나 이런 승인 시점과 동시에 나오게 되면 당연히 수요가 발생해서 끌어당기겠지만 거기서 또 시장에 뿌려지는 물량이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이티에프 전환이 마냥 긍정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나?
음. 네네. 또 매도 물량도, 네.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주의해서 그런 모습들을 좀 더 추세를 좀 살펴볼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아, 그러네요. 음. 네네. 그럼 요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장기적으로는 어쨌든 그 기반들이 탄탄해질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가격을 흔들 만한 요인으로 분명히 좀 작용을 할 수가 있고.
맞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 될 것 같아요, 당분간.
네네. 진짜 어떻게 보면 많은 분들이 이게 승인이 되면은 막 날아갈 것처럼 기대를 하시지만 사실은 그런 상황에서도 위험한 요소들은 계속해서 같이 공존하고 있다라는 건데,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제 이번에 이제 여쭤볼 질문이 그런 부분들인데, 시장의 이제 분위기가 너무 호재에 맞춰져 있는데 앞서 말씀 주셨던 것, 주셨던 것처럼 이 지비티씨가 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전환됐을 때 이 환매되는 물량들 요것과 더불어서 우리가 또 중단기적으로 주목해야 되는 악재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여러 가지 악재들이 있는데 사실 최근에는 거시경제 이슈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너무 컸죠.
대표적으로 금리, 금리가 어떻게 될 거냐, 또 고용률이나 실업률이 어떻게 변할 거냐, 여기에 그러니까 경기 침체 상황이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모습들을 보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금리가 단적으로 금리가 올라갈 때마다 비트코인 가격이 한 번씩 덜컥하면서 내려가는 모습들이 보이죠.
아, 그렇죠. 네. 아, 네.
그러니까 뭐 이번에 동결되면서 어느 정도 선방하긴 했, 했는데 이제 물론 이제 동결되면서도 사실 상승은 없었죠.
네.
그 이유가 고용지표가 너무 안 좋게 나와서 미국 고용지표가 굉장히 안 좋게 나왔다 보니까 경기 침체 우려가 심하다 보니까 이런 경기 침체 상황에서는 사실 위험자산으로 여겨지는 비트코인의 돈을 그렇게 넣어놓은 걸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네. 아, 그렇죠. 네. 네.
빨리 빼서 다른 안전한 곳으로 넘겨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모습, 그래서 거시, 거시경제 이슈를 굉장히 주목할 필요는 있다.
음, 네네. 여전히.
결국 뭐 이티에프도 마찬가지로 거시경제에 포함되다 보니까 그래서 이티에프 승인 여부랑 거시경제, 음.
네. 아, 그렇죠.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제 가상자산 증권성 문제가 예, 아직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그 부분도 주목해서 계속 지켜볼 필요는 있어 보여요.
아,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된 그 문제들이. 네. 아, 맞습니다. 네.
네.